멋진 사진을 찍어줄게. 찰칵. 우와! 샬롯의 사진들은 전부 다 정말 멋지다. 좋아요도 많고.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멋진 사진들만 올릴 수 있어? 그냥 평범한 일상이지 뭐. 이게 일상이라고? 어, 최고야 최고, 샬롯! 장래 인플루언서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. 사진 업로드 한 번으로 전 세계에 영향을 준다는 인플루언서 말이야. 지금의 나에게 딱이네. 재밌는 장소 찾아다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예쁜 사진도 찍을 수 있잖아. 와. 어? 어? <laughs> 너도 뭘 올리긴 했나 보네. 어, 최고야 최고. 아무런 반응도 좋아요도 없는 걸로. 아이냥. 나도 샬롯처럼 멋진 사진을 찍고 싶단 말이야. 그래서 샬롯보다 좋아요도 많이 받고 싶어. 응? 어? 사진이라고요? 그거라면 딱 맞는 위시캣이 있지요. 진짜?
안나의 소원 들어줄 친구를 부르겠다냥.
우와!
빙글빙글빙글 오늘의 위시캣 나와라!
우와! 어?
내 이름은 빠삐냥. 빠삐냥은 위시캣계의 최고 냥플루언서입니다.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리는 순간 빛의 속도로 좋아요가 마구마구 늘어났죠.
대단하다! 나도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을까?
당연히 될 수 있지. 네 에스엔에스 한번 보여줄래?
어? 아, 잠깐만. 여기.
어? 아니지, 아니지. 그게 아니지.
어?
응, 요리코냥, 저리코냥, wish wish, 냥냥, 냥.
냥, 냥, 냥.
우와, 좋아요가 이렇게나 많이? 빠삐냥, 좋아요를 더 많이 받을 수는 없을까?
나의 마법과 안나의 노력이 합쳐진다면 가능하지. 멋진 사진을 찍기 위해선 풍선이 필요해. 아주 많이.
응! 자, 얘들아, 내가 얼른 가서 사올게. 어?
어? 안나 사진 또 올라왔어.
어? 그런 창피를 당하고도 또? 둔감한 거야, 용감한 거야, 뭐야?
어? 꽤 괜찮은 느낌?
어?
아, 아니, 그럴 리 없지. 우연이겠지.
음, 나에게 도전장을 내밀다니. 좋아, 얼마든지 상대해주지.
어. 음. 음. 자! 자! 음. 응? 요리코냥 저리코냥 wish wish 냥냥 냥. 음.
안나 예쁘다.
응?
귀여워. 어?
응, 아니지. 해봐.
이건 말도 안 돼! 지쳤어.
그럴 수밖에냐. 풍선 백 개를 전부 입으로 분 데다가 모래사장에서 수십 번 점프까지 했잖아. 이렇게 지치는 건 당연하다냥.
빠삐냥이 전부 준비해주는 줄 알았단 말이야. 멋진 사진을 찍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. 더 이상은 못해!
음, 무슨 말이 하는 거지?
응? 빠삐냥!
멋진 사진에는 고통이 따르는 법! 안 되지, 안 되지! 이 정도로 알는 소리라니! 응! 멋진 사진을 위해 백 장, 아니 이백 장, 아니 오늘 밤새도록 찍어봐야지!
제대로 시동이 걸려버렸네요.
상대는 사진 찍기의 달인 빠삐냥. 그렇다면 이 작전밖에 없습니다.
음.
빠삐냥?
어?
하나 물어보겠는데 빠삐냥이라면 정말 어떤 것이든 멋진 사진으로 만들 수 있나요?
그야 당연하지.
그렇다면 이것도?
이, 이건
아빠가 벗어놓은 양말이잖아. 무엇이든 멋지게 찍어줄 수 있지요.
가, 가능하지.
응?
응? 응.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. 어? 아니지, 아니지, 이게 아니지. 내가 이렇게 못 찍을 리가 없어. 야, 야, 난 해낼 수 있어. 이건 어떻게 해도 안 되지.
작전 성공! 이건 사진으로 남겨야지.
<laughs>
거기 진짜 맛있었어. 어머, 안나.
우리 나중에 같이 가자.
어? 오늘은 어떤 사진을 올릴 거지? 이번엔 아마 이기기 힘들걸? <laughs> 어?
아, 그게 그만뒀어.
응?
조금 지쳐버렸거든.
어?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멋진 사진들만 올릴 수 있어? 샬롯 최고야! 어?
뭐, 알면 됐어.
샬롯, 같이 가!
안나 사진도 멋있었는데 포기하는 거야?
응? 어, 저기 소피, 우리 둘이 같이 찍자.
어? 어?
어? 어? 지미, 너? 아, 미안, 미안. 어, 레오까지?
같이 가.
아, 깜짝이야. 응? <laughs> 이건 너무하잖아. <laughs> 다양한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즐거웠어. 고마워, 빠삐냥. 별거 아니지. 내가 조금 열정이 과해서 미안했지.
이성을 되찾은 것 같아 다행이다, 냥. 안나, 소원 패드 잊지 마.
응? 응. 응? 어? 이 양말로 최고의 작품을 남길 때까지 나에겐 특훈만 남았지.
아, 제가 괜한 짓을 한 것 같습니다.
어...
돌아온 게 아니었다냥.
아, 그래도 고양이가 더 늘어서 무지무지 좋아.